155번 문제 풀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거 제가 이렇게 문제 풀이 해보면은 유형 중심을 제가 이제 원래는 재작년, 겨울, 작년, 재작년, 2년 전 겨울부터, 그러니까 아무튼 만 2년째 쓰고 있어요. 만 2년 넘게 제가 이렇게 쓰고 있는데, 이거 이제 사용하게 된 계기가 그 유형 중심, 제가 이제 이렇게 문제풀이 강의를 갖다가 올리려고 하니까 저작권 문제가 이렇게 문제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신사고 쪽에는 문의를 해봤더니만은 일체 모두 올리면 안 된대요. 예, 그러면은 저작권으로 철컹철컹 할 건가 봐. 그래서 유형 중심을 했더니만은, 예, 그 다 모든 걸 다 허락하더라고요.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문제가 괜찮아요. 문제가 괜찮더라고요. 적당히 난이도도 괜찮고. 그래서 여기 시리즈로 시작을 하게 되는 건데, 그래서 최소 뭐 과목별로 볼 것 같으면은 유형 중심 같은 경우는 뭐 강의만 한 2년 동안 한 8번, 9번을 갖다가 풀었을 거예요. 예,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말씀을 갖다가 드리는 이유는 너무 왜 그렇게 문제 풀 때마다 그러면은 저 기억 못해요. 뭐 특정 문제, 그러니까 문제집 한 권당 이렇게 뭐 보다 보면은, 아, 요 문제는 생각나, 요런 게 문제집 한 권당 한 열대 문제는 있는데요. 나머지는 기억을 못해요. 기억을 못하고 다시 그냥 리셋돼서 저는 항상 그냥 무위에서 풀기 때문에 좀 그런데, 요 문제는 농담 한마디 하고 넘어갈게요. 155번 농담인데 저 진짜 진지해요. 이거는 작년 말에, 즉 2022년 한 8, 9월쯤에 갑자기 수업 중에 이 문제를 풀다가 풀기 전에 들었던 생각인데요. 제가 이 프로세스를 갖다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제가요, 지금 63kg거든요. 몸무게가. 제가 지금 100g짜리 고기를 갖다가 딱 구워가지고 한 조각을, 100g짜리 한 조각 그러면 너무 크다, 그죠? 영 점, 아, 그러니까 그 50g짜리. 좀 크긴 커도 50g짜리 고기 하나, 좀 큰 덩이를 내가 지금 한 입에 훅 쑤셔 넣는 거예요. 그러면은 내 몸무게는 63.05kg이 바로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제가 조금 이거 묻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제가 지금 50g을 갖다가 넣었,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잘 모르겠어요. 이게 내가, 아니, 적어도 내가 먹는 음식의 무게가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럼 내가 만약에 지금 뭔가를 갖다가, 그러니까 그 왜 유튜버 중에 찌양 같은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럼 가가지고 고기 막 10인분, 20인분 막 이렇게 먹는데, 그러면 그 사람이 그때의 몸무게에다가 내가 만약에 고기를 갖다가 5kg를 먹었다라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 내가 고기를 5kg 먹었으면 68kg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니 그 다음에 물론 68은 아니겠지. 왜냐하면은 먹으면서 내가 지금 턱을 막 움직이니까 에너지를 쓰니까, 에너지를 쓴다라는 거는 내가 열을 사용하는 거고, 열을 사용한다라는 거는 지방을 갖다가 태우거나, 어찌됐든 그러면 내 몸무게가 약간 마이너스 되는 게 있겠지만은 거기에 어찌됐든 그 마이너스 손실률이 있다 손 치더라도 내가 일단 한 67kg까지는 돼야 되는 거잖아요. 좀 그렇지 않나요? 그러고 난 다음에 신진대사 활동에 의해 가지고 땀으로도 빠지고, 그 다음에 화장실에서도 빠지고, 그 다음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그렇게 해서 몸무게가 다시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죠? 그럼 제가 지금 <laughs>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갑자기 들었던 생각인데, 그러니까 내가 63kg에서 50g짜리 고기를 먹었으면은 갑자기 점프를 63.04kg 정도는 갑자기 돼야 되는 거 아니냐는 거지. 내가 입에다가 고기를 갖다가 집어넣는 순간 내가 집어넣고 저울 위에 올라가면 0.05가 올라가야 되는 거잖아. 그걸 씹는데 오케이 알겠어. 씹는데 에너지 들었다 손 치자. 그래서 손실률이 좀 있었다 손 치더라도 씹고 꿀꺽 삼키는 순간 40g 정도는 내가 몸무게가 불어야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 고기를 갖다가 내가 입에 넣는 순간에 이미 한 50g까지, 즉 63에서 그 다음에 풀쩍 뛰어가지고 63.05 갔다가 그 다음에 살짝 떨어져서 삼키는 순간에 63.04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. 이해 가셨어요? 왜 제가 지금 이 소리를 하냐면은 <laughs> 이거예요. 그러니까 2년 전에 어떤 햄스터의 몸무게가 130g이었는데 1년 전에는 160g이었대요. 그러면은 2년 전과 1년 전 사이에 150, 얘기하자면은 2년 전과 1년 전 사이에 무게가 140g을 기준으로 하면은 2년 전과 1년 전 사이에 140g이었던, 왜 여기에서 전제 조건은 뭐다? 몸무게는 연속의 <laughs> 변화를 가진다. 즉 몸무게가 갑자기 이렇게 가다가 풀쩍 뛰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서서히 이렇게 올라간다. 그걸 전제로 했을 때 2년 전과 1년 전 사이에 140 한 번 있고요. 그 다음에 160에서 150 됐으니까 140 뭐 됐다가 150 됐는지 그건 내 알 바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적어도 한 번 있었다. 맞다라는 거죠. 그 다음에 145는 2년 전에서 1년 전 사이에 한 번 있고요. 그 다음에 160에서 150 되는데 적어도 두 번 있는지 나 알 바 아니지. 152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한 번 있고요. 그 다음에 160에서 150 떨어질 때 적어도 한 번 있고요. 그래서 두 번 있는 거고요. 154도 동일하고요. 156도 동일하고. 그래서 답은 이겁니다. 연속이라면은. 근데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몸무게 점프 왜 안 되나요? 아니, 물론 빠지는 거야. 점프 되겠지. 아, 점프가 안 될 수 있지. 왜 그냥 땀, 시간에 따라서 땀, 열량, 열량 이거지만은. 아니, 내가 지금 50g짜리 고기를 갖다가 탁 잡아놓았다니까? 그럼 점프잖아요. 그게 무슨, 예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예. 이거 문제에 그래서 불만이 생겼어요. 아, 그래서 좀 전에 그 문제 말씀드렸던 거는, 아, 이 문제 보니까 생각난다고. 그냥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자, 그래서 기온 변화는 그래도 연속이라고 합시다. 기온은 점프는 안 되잖아. <laughs> 그죠? 그래서 기온 변화는 이 지역의 기온이 10도씨가 최소 몇 번 있었냐라고 할 것 같으면 여기에서 여기에 한 번 있고요. 그죠? 여기는 내 알 바 아니고 여기도 내 알 바 아니고 여기에서 여기에 한 번, 최소 한 번은 10도를 갖다가 지나서 가게 될 거고요. 그죠? 내 알 바 아니고 내 알 바 아니고 최소값은 얼마? 두 번이다. 이렇게. 수고 많으셨습니다.